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에게는 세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본문에서 소개하듯 첫째 아들이 아브라함이고 둘째 아들이 나홀이고 셋째 아들이 하란입니다. 그런데 짐작컨대 이 막내 아들 하란이 제일 먼저 결혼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들 한 명을 남기는데 그가 누구냐? 롯입니다. 이후에 아브라함을 따라가면서 아브라함과 함께 살아가게 되지요. 이 아버지가 죽고 롯은 아마 할아버지와 큰아버지였던 아브라함을 많이 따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남은 인생을 보면 이 롯은 계속해서 할아버지와 큰아버지 아브라함을 따라 다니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들이 살고 있었던 곳은 어디입니까? 오늘 본문을 보니까 갈대아 우르라고 말합니다. 거기서 데라는 아들을 3명을 낳고 살다가 어떤 연유인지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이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갈대아 우르로 떠나올 때 누가 오냐면 큰아들 아브람과 그의 아내 사라와 그리고 그의 손자인 롯만 데리고 그 땅에서 떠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둘째 아들 나홀은 그 땅에 남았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어쨌거나 데라는 큰아들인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자부인 사래 그리고 그의 손주인 롯을 데리고 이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출발을 합니다. 그런데 이 가나안 땅으로 가던 도중 어디에 머물게 되냐면 하란이라는 도시에 머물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서 데라는 눌러 살아버립니다. 원래 목적지는 어디였어요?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으로 가다가 하란에서 멈춰 살게 되고 결국 그는 거기서 삶을 마감하게 됩니다. 우리가 전제해야 될 질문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째는 그들이 살고 있었던 이 갈대아 우르를 왜 떠났을까라는 것입니다. 거기서 성경에 따르면 여호수아 24장에 따르면 데라는 거기서 우상을 만들어서 파는 직업을 가졌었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런데 왜 그 땅을 떠났을까요? 짐작컨대 오늘 본문에서도 언급하고 있듯 또 여호수아 24장을 근거로 하면 하나님께서 거기에 살고 있을 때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그 땅을 떠나서 지시할 땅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명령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이 아버지에게 하나님이라는 분이 나타나서 나를 이곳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합니다 라는 얘기를 전했던 것 같고, 데라는 그 말에 따라서 이 아브람과 그 따라오는 일족들 둘째 아들인 나홀을 냅두고 거기서 떠나오게 됩니다. 아마도 짐작컨대 나홀은 왜 안 따라 나섰을까? 자기의 평생의 모든 것들이 거기에 있었고 또 그 모든 것을 버려두고 알지도 못하는 신을 따라 새로운 인생을 간다는 게 그에게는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어떤 이유인지 아버지 데라는 아브라함의 얘기를 듣고 하나님이 부르셨다고 하는 그 땅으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도중에 어디서 멈추게 됩니까? 하란이라는 곳에서 멈추게 됩니다. 가나안 땅으로 가다 보면 하란이라는 곳을 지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왜 하란에서 멈췄을까요? 자료에 의하면 이 하란은 그 당시 대도시였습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서울과 같은 곳입니다. 문명이 발달해 있었고 모든 사람들이 거기에 모여 삶으로써 문명의 발달과 많은 어떤 시설, 여러 가지 혜택들을 누릴 수 있었던 곳이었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러니 그가 굳이 가나안 땅까지 갈 필요를 못 느꼈던 것 같고, 그 하란에 살다 보니까 잠시 머물기로 했었지만 살다 보니까 너무 좋았던 것으로 추정이 돼요. 그래서 그는 그곳에서 결국 머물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그는 하나님의 약속보다는 자신의 판단을 믿었던 것인 것 같아요. 결국 그는 거기서 죽고 맙니다. 오늘 성경은 지나가는 얘기 같지만 이 데라의 이야기를 거기에 삽입해 놓음으로써 아브라함의 인생에 데라가 언급되어지죠. 그리고 이 데라의 일생을 잠깐 언급함으로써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 한 가지를 가르쳐줍니다. 뭐냐? 그는 아브라함과 함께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떠났던 것은 참 잘한 일이었고 잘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런데 중간에서 그의 인생은 멈춰버립니다. 그 이유가 뭐였어요? 하나님의 약속보다는 자신의 판단, 자신의 생각이 옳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결국 그는 거기서 죽고 맙니다. 그의 죽음은 인생이 결국 끝이 있고 죽음으로 끝난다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금 일깨우지요. 아무리 좋은 곳에 살고 아무리 좋은 것을 누리고 아무리 좋은 것을 많이 갖고 있다 할지라도 이 땅의 삶은 언젠가 끝이 난다는 것을 이 데라의 생애를 통해서 보여줍니다. 결국 오늘 본문을 보면 같이 떠났지만, 아브라함과 함께 같이 떠났지만 이 목적지인 가나안 땅에는 누구만 들어갑니까? 아브라함만 들어갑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여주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아브라함만 그 땅에 들어가고 함께 떠났던 데라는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중요한 한 가지를 일깨우는데, 오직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약속의 땅 가나안은 어떤 사람만 들어갈 수 있냐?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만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누구나 그 얘기를 듣고 따라 나설 수 있겠지만 함께 여행을 하나님 나라를 향한, 천국을 향한 그런 목적지를 향한 여행을 누구나 시작할 수는 있겠지만 사실 시작조차도 쉽진 않죠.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은 누구만 들어간다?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만 들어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 한 가지, 아브라함이 거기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은 아브라함의 의지가 남달랐기 때문이 아닙니다. 아버지 데라가 거기서 머물러 살고 죽을 때까지 아브라함도 거기 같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하란에서 멈춰버렸을 수도 있을 인생인데 아브라함이 그 하란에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갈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12장 1절에서 가르쳐줍니다. 12장 1절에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을 그곳에서 불러내십니다. 즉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하나님의 약속의 땅은 어떤 사람이 들어갈 수 있냐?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느냐? 하나님이 불러주셔야 가능하다는 거예요. 사람의 의지로 갈 수 있는 땅이 아닙니다. 사람의 의지로 출발은 할 수 있을지만, 잠깐 여행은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목적지까지 가는 것은 하나님이 불러주셔야만 가능합니다. 즉 하나님이 말씀으로 그를 인도해 주셔야만 가능합니다. 12장 1절 다시 보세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라고 되어 있어요. 이르시되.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말씀으로 그를 인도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약속의 땅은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느냐? 하나님이 말씀으로 인도해 주셔야만 갈 수 있어요. 또 한 가지, 같은 맥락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은 어떻게 들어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를 따르는 사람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네. 이 세 가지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약속의 땅, 결국 우리의 모든 목적지는 무엇입니까? 약속의 땅이에요. 그 약속의 땅 가나안. 이 가나안 땅은 뭘 의미합니까? 우리가 장차 갈 우리의 본향인 바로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누가 갈 수 있느냐? 네, 바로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만 갈 수 있다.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기 노력과 의지와 자기 선택으로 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만 갈 수 있다. 또 어떤 사람이 갈 수 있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인도해 주셔야만 갈 수 있다. 내 지혜와 내 경험과 내 판단으로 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인도해 주셔야만 갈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만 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만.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을 때 그 말씀을 따라 가는 사람만 갈 수 있습니다. 그 말씀의 인도는 데라도 받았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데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는 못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말씀을 따랐고 데라는 따르지 못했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이 짧은 대목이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은 누구나 출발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결국 어떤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느냐? 하나님이 택한 사람만 갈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해 주셔야만 갈 수 있고, 그 말씀을 따르는 사람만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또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까지 가는 데는 유혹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유혹입니까? 하란이라는 유혹이 있습니다. 그것을 지나가야 합니다. 누구나 그것은 통과해야 합니다. 아브람 데라만 그것을 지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신 그 약속의 땅에 가는 데까지는 언제나 이런 유혹의 땅을 지나가야 합니다. 우리 모든 인생이 그렇습니다. 이 하란은 어떤 곳입니까? 온갖 세상에 좋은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온갖 세상에 좋은 것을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세상의 휘황찬란한 문명, 세상이 제공하는 달콤하고도 쾌락과 즐거움과 기쁨과 온갖 좋은 것들이 만연한 땅입니다. 그런 것이 언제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땅을 향해 가는데 우리를 유혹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그 땅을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란을 지나가게 되어 있어요. 언젠가 우리는 계속해서 그 땅을 중간중간에 하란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유혹을 이기고 그것을 지나가야만 하나님의 나라를 갈 수 있습니다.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오늘 데라가 보여주는 게 뭐예요? 그는 그 유혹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결국 하란에서 여행을 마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잠깐은 좋았을지 몰라요. 어쩌면 데라도 처음에는 거기서 정착할 생각은 없었을 수 있습니다.
그죠? 그 역시 목표는 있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가리라는 계획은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잠깐 쉬어가야겠다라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잠깐 쉬어가고자 했던 것이 너무 좋았던 거예요. 거기에 너무 빠졌던 거예요. 그것을 너무 탐닉했던 거예요. 결국 그것을 빠져나오지 못했습니다. 성경은 그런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도 그랬고 이삭도 그렇고 야곱도 그렇습니다. 잠시 잠깐 기근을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갔던 아브라함도 하나님이 불러내지 않았더라면 그 땅에 정착할지 모릅니다. 이삭도 그랬고 야곱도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중요한 것을 일깨웁니다. 우리에게는 목적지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에게는 모두가 가야 될 목적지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머물고 있는 곳이 아무리 좋고 우리가 지금 있는 곳이 하란과 같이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제공하고 정말 좋은 것들을 제공하고 우리를 즐겁게 하고 기쁘게 하고 편하게 하고 그런 것 같아도 지금 이곳은 우리의 목적지가 아닙니다. 우리는 가야 될 목적지가 있습니다. 그러니 이 땅에 안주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 주님과 함께 여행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데라를 통해서 본을 받아야 됩니다. 데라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런 목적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현실의 즐거움에, 이 땅이 주는 즐거움에 도취되고 빠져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따르지를 못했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큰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세상으로부터 불러내십니다. 너는 이 땅이 너의 목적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너는 언젠가 빨리 우리는 목적지를 향해서 가야 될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 안주하지 말라. 잠시 잠깐 하나님께서 그곳에 머물도록 우리를 허락했을지는 모르지만, 또 우리는 잠깐 여기서 머물겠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우리가 여기에 마음을 빼앗기면 우리는 목적지에 갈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지금 여행 중입니다. 따라합시다. 우리는 여행 중이다. 그죠? 한 번 더 따라합시다. 우리에게는 목적지가 있다.
그것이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나라 천국입니다. 우리는 그 땅을 향해서 지금 여행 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순례자요 나그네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땅은 잠시 잠깐 우리가 머물 곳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쏟아야 됩니다. 그럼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항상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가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이 땅을 빠져나갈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내셨고 지금도 그 땅을 떠나 우리는 약속의 땅으로 가야 될 사람이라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지금 이 땅이 하란과 같이 아무리 좋아 보이고 아무리 멋있어 보이고 이런 것들이 누릴 수 있는 게 복인 것 같아도 진짜 복은 여기에 있는 게 아닙니다. 진짜 복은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의 나라에 있는 줄 믿습니다. 진짜 좋은 것은 지금 이곳이 아닙니다. 그곳입니다. 그러니 속지 마시고 현실에 안주하지 마시고 우리에게 목적지가 있다는 걸 기억하시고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유혹을 이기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합시다.